자, 이제 본문 5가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자. If you look in a dictionary that is over 30 years old. 만약에 네가 사전을 들여다보면 that 이렇게 끊었어. 30년 이상 된 사전이야. 이게 요즘 사전이 아니라 30년 전에 나온 사전이야. 당연히 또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어. 그래서 which로 바꿔 적을 수가 있다. You will find. 너는 발견하게 될 거야 이랬습니다. Most of the colored words in the passage. 그래서 passage는 글이야, 글. 뜻이 글이다, 글. 글 이게 꾸며주는 거야. 그 글 안에 들어있는 대부분의 색칠된 단어, 색글자로 된 거. 여기 볼까? 요런 걸 이제 passage라고 하는 거야. 하나의 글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passage. 요런 글을 passage라고 하는 거고, 여기 보니까 지금 색칠된 단어 the colored words 있지, 그지? 자, 그 passage에 보면 이렇게 대부분의 색칠된 단어를 찾을 수 있어. 뭐 어디서? 30년 전에 발행된 사전을 보면. 하지만 너는 찾을 수 없어. 30년 전 사전에서는 뭐를? The meanings. 그 의미들을, 여기서 사용되는 의미들. 그 여기서라는 게 뭘 의미하니? 여기 학교 시험에 나온 적이 있다. 여기서라는 건 바로 컴퓨터 technology를 말하는 거지. 그지? 자, 컴퓨터 technology에서 사용되는 의미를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야. 비록 a website is not a physical place, we can visit it as we would visit a friend or a place of interest. 자, althou니까 뭐야? 비록 웹사이트가 물리적 장소는 아니지만 그랬어. 웹사이트. 얘들아, 요 사이트라는 단어가 원래 장소라는 뜻이거든. 근데 웹사이트는 가상의 공간이지 실제 장소는 아니잖아. 그래서 이걸 가상의 공간이란 말이야. 이걸 사실 뭐라 그러냐면 이런 단어 하나 적어봐. virtual space라고 그래. 가상의 공간. 알겠지? 물리적 장소가 아니라는 거야. 알겠죠? 실제 장소는 아니지만 웹사이트는 우리는 웹사이트를 방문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 as는 굉장히 중요한데 as는 뭐뭐 하듯이 이렇게 번역한다고, 접속사로서. 아니 뭐뭐 하는 것처럼 우리가 친구나 아니면 흥미로운 장소를 방문하듯이 이랬습니다. 선생님, would는 왜 적었나요? 그러는데 would는 그냥 추측의 조동사지 큰 의미는 없어. 추측의 조동사라고 외워주면 되고 그냥.
우리가 친구나 흥미로운 장소를 방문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 웹사이트를 방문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웹사이트를 방문하다의 visit과 친구 집을 방문하다의 visit은 다르지. 친구 집 방문하는 거 physical place, 물리적 장소. 웹사이트는 virtual space, 가상의 공간에 그냥 접속해 보는 거지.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연결사가 시험에 엄청 잘 나오는데 similarly, likewise, in the same way를 적어주고 요거 시험에 안 나오는 학교가 없더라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란 연결사 빈칸 넣기. 자, 빈칸 넣기 중요합니다. Similarly, likewise로 바꿔 적어도 돼요. 주로 likewise가 시험에 나온다. 두 개가. A mailbox. 메일함은, 우편함은 의미할 수 있다. 지금, 자, 중요한 건 지금은 뭘 의미할 수 있니? 그렇지. 컴퓨터 메모리 장치의 일부가 될 수 있어. Where는 관계부사야. 완벽한 문장이 나오겠지. 이메일이 저장되는 그랬어. 자, where를 두 단어로 바꾸면 뭐지? In which로 바꿔 적을 수 있다. 관계부사. 요것도 좀 어법에 중요하니까 중요 표시 하나 해줄게요. 어법. 자, 그 다음 보자. Thinking of it as the physical place where letters are delivered help us understand the technology 이랬습니다. 얘들아, think of A as B가 뭐야? 자, 봐봐. Think of, regard, consider A as B. A를 B로 생각하다, 간주하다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그것을 여기서 it이 말하는 건 뭐야? It이 말하는 건 요 이메일 박스를 말하지, 그지? 요 메일 박스를 뭐 물리적 장소로 생각하는 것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나왔어. 똑같은 문법이야. 얘도 관계부사야. 얘랑 똑같아. 똑같은 거니까 설명을 대신할게. 편지들이 배달되어지는 수동태야. 물리적 장소로 생각하는 것. 자, 됐니? 요거 동명사 주어야. 동명사는 단수니까 동사 뒤에 s 붙이겠지. Help us. 보이니? 주어 동사 표시해줘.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우리로 하여금 기술을 이해하는데 도움을 준다라는 거야. 됐지? When we want to return to a web page. 우리가 그리고 웹페이지로 돌아가고 싶어. 오늘 방문했다가 일주일 뒤에 돌아갈 수도 있잖아. 웹페이지에 방문하기를 원할 때 we put a bookmark there. 우리는 거기다가 북마크, 즉 책갈피를 꽂아 넣는다 이 말이잖아. 똑같아. 또 나왔어. Just as, 마치 뭐뭐 하는 것처럼, 마치 우리가 여기다가 put a bookmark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적어야 된다. 여기 봐봐. would하고 between 사이에 put a bookmark. 이것도 시험에 나와. 적어.
그럼 뭐야? 책 사이에, 책 사이에 그랬지, 그지? 책 사이에, 이렇게 책 사이에, 책 페이지들 사이에 책갈피를 꽂아 넣는 것처럼 거기에 즐겨찾기를 추가한다 그랬어. 그 put a bookmark의 정확한 해석은 책갈피를 넣다야 아니면 즐겨찾기를 하다야? 그렇지. 즐겨찾기 하다가 된다라는 거. 요거 해석을 물어보는 학교가 있더라고. 즐겨찾기를 하다라고 번역을 해줘야 돼. 문맥적으로. 알겠죠? 자, 다음 페이지로 가보자. Lastly, 마지막으로 자, 세 번째 just as 마치 뭐뭐처럼 접속사 A virus attacks the human body. 바이러스가 인간의 신체를 공격하는 것처럼 컴퓨터 바이러스도 정보를 파괴한다 이랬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빠져있니? 관계대명사 which하고 be동사 is 정도 생략된 거지. 컴퓨터에 저장된 정보를 파괴한다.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lastly 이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고요. 빈칸 넣기. Many of these new words related to technology 이랬습니다. 자, 여기도 여러분들 which are로 한번 적어봐. 적었니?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면 돼? 기술과 관련된 많은 단어들은, 단어가 주어겠지, 그지? Many of new words 주어고 동사 표시해줘. 아, 그 다음에 요거는 부사구로 들어간 거야. 실제로는 새로운 단어가 아니고 오래된 단어들이야. 오래된 단어들인데, 자, 그 다음에 that은 뭐야? 주격 관계 대명사가 들어갔지? Are now being used. 지금도 사용되고 있다. 이걸 현재 진행형 수동태라 그래. 현재 진행형 수동태. Now used, are used 중간에 being이 들어갔잖아. being이 들어가면 여러분들 현재 진행형 are used 사용되다, are being used 사용되고 있는 중이다 이 뜻이야. 새롭고 좀 더 metaphorical way. 이것도 빈칸 추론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예, 비유적인 방식으로 이랬습니다. 여기 봐봐. 우편함의 새로운 의미는 뭐야? The part of a computer memory where emails are stored라고 여러분들 본문에서 찾아 적어야 되겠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주제만 한 번 더 정리해 보자. 자, 주제는 비유를 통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낸다. 그 다음에 새로운 단어가 창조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비유라는 수단을 통해서 특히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것들을 예시로 보여줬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본문 6에서 마무리해 봅시다.